한편 이번 특검 수사 보고서 내용 중에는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 스캔들 수사 특검으로 뮬러가 임명된 소식을 듣고 내 대통령직은 끝났다 이렇게 말하며 격한 반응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요 언론들은 이날 공개된 특검 수사 결과 보고서의 편집본을 인용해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 제프 세션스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뮬러가 특검으로 임명됐다는 보고를 받은 뒤 의자에 털썩 주저앉고 끔찍하다, 이것으로 내 대통령직은 끝났다고 했다고 전했습니다. 언론들은 트럼프 대통령이 당시 망했다 등의 뜻을 지닌 비속어도 내뱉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당시 세션스 법무부 장관이 러시아 스캔들에 자신이 연루돼 있다는 의혹을 받은 이후 수사 지휘에서 손을 떼겠다고 셀프 배척을 선언한 것과 관련해 트럼프 대통령이 심하게 화를 냈다는 내용의 인용 문구도 담겨 있습니다.
Today, I am announcing that I sent a memo to each of our United States attorneys last night establishing.
앞서 뮬러 특검은 지난 2017년 5월 로젠스타인 법무부 부장관에 의해 임명됐으며 세션스 법무부 장관은 그 이후 트럼프 대통령으로부터 사실상 경질된 바 있습니다.